이천이십 년 사 분기에는 칠십삼 퍼센트가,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에는 구십오 퍼센트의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강남오리입니다. 오늘 엘앤에프 실적이 떴네요. 그래서 실적을 리뷰해보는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벌써 엘앤에프 세 번째 영상이죠. 현대모비스에 취해 있을 때도 제가 이렇게 연속적으로 리뷰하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 엘앤에프는 더 신경이 쓰입니다. 사실 어제 올렸던 엘앤에프 십삼 문 십삼 답 영상에서 공시가 이월 십일이 아니라 이월 팔일 장 마감하고 뜰 것이다 라고 올렸었는데요. 내심 오늘 안 뜨면 어떡하지? 나 거짓말쟁이 되는 건가? 하는 불안감이 있었습니다. 다행히 오늘 공시가 떴네요. 주식 컨텐츠는 아무래도 여러 이해관계자가 엮여있는 내용이라 영상 하나하나 올릴 때마다 조심스럽습니다. 뭐 어쨌거나 제일 중요한 건 제 소신을 지켜나가며 영상을 올리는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 분기 실적에 대한 반응이 뜨거울 것 같아요. 잠정 실적을 보니까 매출은 삼천팔백일억, 영업이익은 이백팔십삼억, 순이익은 마이너스 구십삼억 떴더라고요. 바로 컨센과 비교해봤습니다. 매출은 마이너스 구 퍼센트, 영업이익은 플러스 오 퍼센트, 당기순이익은 마이너스 백삼십삼 퍼센트가 되겠네요. 아마도 당기순이익에 먼저 눈이 가셨을 테죠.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뒤에서 설명하도록 할게요. 저는 엘앤에프를 전형적인 성장주로 인식하고 있기 때문에 매출이 컨센 대비 빠지는 것이 더 아쉽더라고요. 전기차의 침투율 확대, 배터리 수요 증가, 양극재 수요 증가라는 이 핵심 투자 아이디어가 훼손되지 않는 이상 매출 성장세를 의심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매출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영업이익입니다. 이 자료는 엘앤에프의 분기별 실적표입니다. 이천이십 년 삼 분기부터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까지 영업이익이 적자였죠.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 이 분기부터 흑자로 전환했고 이천이십일 년 사 분기 이번 실적에서 전분기 대비 더블이 났습니다. 어제 영상 십삼 문 십삼 답에서 언급한 내용이지만 매출 증가에 따른 고정비 감소 효과가 이렇게 반영되는 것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이 분기 실적표를 보면서 알 수 있는 두 가지는 엘앤에프의 매출 증가세는 의심이 불필요하다, 영업이익은 개선되고 있다 라는 점이죠. 마지막 당기순이익 부분에 대해서는 말이 많죠. 주식 담당자에게 물었던 내용 중 하나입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당기순이익이 적자 지속인 부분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전환사채, 신주 인수권부 사채 등으로 인한 파생상품 평가 손실의 영향이라고 들었어요. 주가가 오르면 파생상품 평가 손실이 이루어지는 구조인데요. 이는 회계적 손실일 뿐 현금 유출과는 무관하다라고 설명을 들었습니다. 평가 손실로 잡히는 부채는 결국 나중에 자본으로 대체될 수 있다는 점도 꼭 참고해주세요. 이렇게 말하면 와닿지가 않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프를 준비해봤습니다. 엘앤에프는 지난 이 년간 꾸준히 주가가 올랐습니다. 그래프 아래에는 지난 분기별 실적을 그래프 월봉에 맞게 그려 넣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사 분기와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 당기순이익이 크게 적자가 났죠. 그에 따른 월봉의 상승률을 한번 보시죠.
이천이십 년 사 분기에는 칠십삼 퍼센트가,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에는 구십오 퍼센트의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주가가 크게 상승하면 당기순이익이 크게 빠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다른 분기에도 당기순이익은 꾸준히 적자가 났습니다. 주가가 꾸준히 올랐으니까요. 이 평가 손실이란 것은 상대 계정이 파생상품 평가 부채로 잡혀서 나중에는 결국 자본으로 전환될 수 있는 것이기에 회계적인 장부 손실이라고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영업이익을 통해서 엘앤에프의 실적을 파악하는 것이 좀 더 유의미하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파생상품 평가 손실과 파생상품 평가 부채, 그리고 자본으로의 대체에 관한 부분은 이 영상에 제가 회계 처리의 과정에 대해 제가 아는 선에서 최대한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엘앤에프의 이천이십이 년 실적은 어떨까요? 증권사 컨센을 사용했습니다. 컨센을 보면은 이천이십이 년 매출은 전년 대비 백이십오 퍼센트의 성장을 보여줄 것이라 기대하고 있고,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이백이십일 퍼센트 성장할 것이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매출 컨센 달성에 대해서는 주담과 통화를 하며 달성 가능성이 높을 수 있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영업이익도 분기별 개선세를 보면은 달성 가능한 수치라고 생각합니다. 또는 서프라이즈까지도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엘앤에프를 보유하면서 중점을 둬야 하는 포인트는 세 가지라고 생각해요. 첫 번째, 양극재 수요는 공급을 초과할 것이다. 두 번째, 기존 생산 캐파 육만 톤에서 십삼만 톤까지의 증설 일정. 세 번째, 레드우드와의 합작 투자 부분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엘앤에프의 목표가는 삼십팔만 삼천 원입니다. 물론 이 목표가는 언제나 변동이 가능하지만 방금 말했던 이천이십이 년 실적 포인트를 중점으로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가 될 것 같아요. 증권사 목표 주가를 첨부합니다. 어제 디비금융에서 올라온 목표가는 이십육만 원으로 직전 목표가와 동일하군요. 제 목표가 삼십팔만 원이 좀 선이 넘는 것 같이 느껴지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제 목표가 설정 기준에 대해서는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으니까 생략하도록 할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영상과 관련된 생각을 편하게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엘앤에프 파이팅!